새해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 정말 궁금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만 따라갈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며 따라갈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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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며 따라갈래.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하며 따라갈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하며 따라갈래. 새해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 정말 궁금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만 따라갈래. 새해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 정말 궁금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만 따라갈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며 따라갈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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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며 따라갈래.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하며 따라갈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하며 따라갈래. 새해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 정말 궁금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만 따라갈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각 가정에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대에 오직 말씀으로 바로 서는 가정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정, 찬양 속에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은혜 주셔서 듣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말씀으로 올곧게 자라게 하시고 서로 귀한 동역자로 믿음의 전도자로 살게 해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웃으시게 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지금 마라의 쓴물 앞에 서 있는 삶에 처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인하여 엘림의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을 고백하게 해주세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친구들 샬롬! 오늘 이 시간은 전도사님과 하나님 말씀 만나러 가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하며 말씀 들으러 가볼게요. 말씀으로 으라차차, 말씀 파워 팡팡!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만나러 가볼게요. 말씀 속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매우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동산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다 먹어도 되지만 여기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돼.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말았어요. 글쎄, 하나님께서 모르실 거라고 생각하고 나무의 열매를 냠냠 먹고 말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죄로 가득 차 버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아 죄가 가득 찼어요. 마음이 어두워졌어요. 죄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로 인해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모든 사람은 이렇게 죄를 지어 마음이 어두워지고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점점 점점 멀어졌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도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한 가지 방법을 주셨어요. 바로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어두운 마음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벌 받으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이 바로 누구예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하나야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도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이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짝반짝! 전사님 따라서 함께 해볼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세요. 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기 이전부터 우리를 이유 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며 우리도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늘 고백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